자, 여러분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오, 퐁퐁퐁.
HD 올라오는 거.
그렇죠.
와.
우와!
자, 주님, 이게 HUD의 높이는
조절할 수도 있죠.
예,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아, 여기 있군요.
보면은 저희 가운 디스플레이를 터치도 되고 아래에 있는 프로젝터를 이용해서도 가능한데, 누르셔서 보시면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래서 높이를 여기서 조정할 수 있어요.
예. 아, 예, 예. 역시 잘 만지시네요. 예. 높이, 예, 예. 높이를,
누르시고,
제가 좀 내리겠습니다. 출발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예. 자, 여기. 자, 예, 왼쪽 눌러서 후진 놓고,
왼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고서 한번 일단 뒤로 좀 가볼까요?
이게 표시는 이렇게 여기서만 끝나는군요. 그죠?
여기도 있고 저희 계기판에도 맞습니다.
예. 아, 여기 있다. 예, 예.
키로수 왼쪽에 나와 있어요.
예. 어우, 시인성 좋네요. 자, 오른쪽으로 한번 나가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어우, 일단은 뒤에가 바로 따라오니까 너무 좋은데요. 예.
<laughs> 여기서 우회전 한번 해보실까요?
예, 길만 가르쳐 주십시오. 우회전 할까요?
네.
예.
뒤에 뭐 따라와요?
응?
뒤에 뭐 따라와?
아, 제가 엉덩이 길이를 얘기한 거였어요. 예.
왼쪽으로 쭉 앞으로 가주세요.
예, 왼쪽으로. 확실히 서스펜션이 얘가 좀 하드하긴 합니다.
맞습니다.
예.
아무래도 JCW 모델이 고성능 스포츠 느낌이 좀 더
예. 그러니까 감성 자체는 이제 달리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맞으시긴 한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하시죠. 네.
예. 그리고 뭐 HUD가 있지만 필요가 없네요. 왼쪽이죠? 예, 예.
네, 맞습니다.
예, 사각지대는 전혀 없고요.
네. 핸들 무게는 좀 어떠세요?
무게는 다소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맞아요. 그렇죠.
예.
좀 무게가 있는 편이긴 한데,
예. 아, 일단은 뭐 시인성이 너무 좋은데요, 주임님.
그렇죠.
예, HUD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이 옵션을 빼겠습니다. <laughs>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네. 계기판만 있어도 한눈에 보기 쉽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뭐 신호 같은 거 볼 때도 우리가 굳이 일부러 뭐 고개 돌릴 필요도 없이 운전자의 최적화된 구성을 지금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주임님.
맞습니다.
예.
시야도 잘 앞에도 보이게끔 전체적으로.
예, 예. 아, 계기판을 조금 그래서 올려놨구나. 디자인 구조적으로. 그죠?
맞습니다.
예. 그리고 백밀러 양쪽 화각도 좋고. 자, 일단 뭐 주행감이 좀 궁금하니까 제가 이제 도심 주행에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시죠.
예. 되게 은은한데요. 이 디스플레이 도트 입자라고 할까요?
네. 네.
그래픽이? 예.
눈에 부담도 안 가고 한눈에 다 모든 정보를 볼 수 있으니까 아날로그식보다 훨씬 편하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회전 한번 해주실게요.
예. 아, 우리 주임님 너무 친절하셔갖고, 주임님 도움으로 아마 여러분들 오셔갖고 시승 도움 받으셔도 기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가운데 차선 한번 타주세요.
예. 요 소리. 요건데, 그죠?
아, 그렇죠.
예.
조금 더 가면은 속도를 낼 수 있는 코스가 있는데 스포츠 모드도 저희로 한번 변경해가지고 한번 타볼까요?
맞습니다. 예. 그럴까요? 좀 이따?
네.
예, 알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도심이고, 소리가 이제 아마 카메라상으로 많이 들렸을 텐데 얘가 도심용 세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
외부에서는 많이 안 들리실 것 같은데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에서 아우, 쟤 뭐야? 막 시끄럽게 눈살 찌푸리는 일은 거의 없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미니 차들은 그냥 얌전한 차로 생각을 하시나 봐요.
맞아요. 보통은 그렇죠.
예.
뭐 시끄럽다 이런 인식은 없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그리고 저기 주인님 그런 생각을 또 하는데, 만약에 제가 지금 이거 구매를 했어요.
네. 네네.
그럼 저기 필름지부터 좀 붙일 것 같은데 애프터마켓에 지금 나와 있겠죠, 이런 거는?
아. 일단 기본적으로 필름지가 다 붙어서 나와요.
아, 그렇군요.
저희가 지금 시승차로 뗀 건데, 네.
어머나, 그렇군요.
이제 깔끔하게 다 나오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군요.
네.
아니, 뭐 굳이 살 필요가 없는 거죠.
맞죠. 굳이 살 필요가 없죠.
요즘 다 안 붙어서 나오는데?
<laughs> 맞습니다.
역시 센스 있습니다. 예.
그래서 1차선으로 한번 이동해 주실게요.
그럴까요? 예. 단단합니다.
그렇죠.
느낌 자체가 굉장히 견고한 느낌이 좀 많이 받거든요. 하부의 세팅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얘가 이제 구성 요소가 전 후륜이 이제 서스펜션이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맞아요.
앞에가 맥퍼슨 스트럿이고 뒤에가 multi-link죠.
맥퍼슨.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아니, 원래 좀 차가 보면 영국하고 그 독일 세팅 그렇더라고요, 또.
맞아요. 보통은 그렇게 해요.
예.
맥퍼슨, multi-link.
맞습니다. 김 PD님 뒤에 어때요, 지금? 좋아요? 제가 이걸 안 맞췄네요. 그래요? 저기 얼굴에 햇살 비치는 거 빼곤 다 좋죠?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stop and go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auto stop and go 들어갔는데 정숙하죠.
예, 굉장히 정숙하고 지금 약간의 전기음은, 지금 시동 다시 걸렸어요. 전기음이 조금 느껴지는데 전기음 자체가 이제 기계적인 소리가 굉장히 미세하게 느껴지는데 그거는 모든 차가 다 갖고 있는 범위에서도 정숙한 느낌이 듭니다.
맞습니다.
어떤 차 같은 경우는 정차하고 있을 때 막 윙, 윙, 윙 모터가 막 돌아가거든요.
그런 소리가 들리죠.
볼보가 되게 심한데 얘는 조용하네요.
네네. 확실히 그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신경 쓴 게 직접 운전해 보시면 알기 때문에 시승을 한번 고객분들께서 이제 관심 있으시면 꼭 해보셔야 되세요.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또 타보시면 진짜 정말 다를 겁니다.
역시 경험을 해봐야지만 알 것 같습니다.
네.
자, 조금만.
조금 밟아보실까요?
이거 람보르기니인가요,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잠깐 밟았는데도
예. 아니, 우루스 느낌 나네요? 와. 뒤에는 어떻습니까, 김 PD님? 엉덩이 진동.
없어요.
없어요? 자, 도로교통 속도를 준수하면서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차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제가 알기로는 이 친구 제로백이 굉장히 짧은 걸로, 낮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맞아요.
5초대인가요, 이게?
4초대까지 나옵니다.
4초대, 4.5초, 4.9초요.
4.9초 정도 나오는데, 네. 그 정도면은 동급 차량들 중에서 이렇게 수입차들 중에서 좀 빠르다 싶은 차량들 있잖아요.
와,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정말 높은 마력을, 속도를 즐길 수 있는 차량이죠.
아니, 사실 이 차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가격이 얼마라고 그러셨죠?
6,080만 원입니다.
6,080만 원에 이런 사운드를 느낄 수 있는 게 얼마나 될까요? 그죠?
<laughs> 그렇죠.
아, 있다, 하나.
어떤 아반떼.
주인님 하나 있습니다. 아반떼 N. <laughs> 예, 예.
<laughs> 그렇죠. 아반떼 인도. 아, 맞죠.
근데 그렇잖아요. 차이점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금만 밟아도 아우, 요거.
맞습니다.
예. 아, 제가 도심 주행이라 좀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원하고 경쾌합니다. 그리고 타이어의 접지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느껴보니까 서킷도 아닌데 오늘 외부 온도가 지금 13도 지키고 있는 시점이긴 합니다.
맞아요.
20도 넘어가게 되면 더 막 달라붙는 느낌 들기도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차선 이탈에 대한 기능도 잘 적용이 되어 있고, 뭐 고속도로 들어가면 제가 이제 기본적인 크루즈 쓰면서 뭐 그냥 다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제 클럽맨 차량 같은 경우는 JCW 모델에 이제 액티브 크루즈도 들어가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도 간편하게 타실 수 있는 거죠.
아, 예, 예. 그죠, 그죠. 자, 그리고 아마 몇몇 분들이 이제 좀 부정적인 생각도 있을 거예요.
네.
작은 차라고 해서 마냥 좁고 승차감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좀 이게 경험이 전달되면 좋겠는데 아니라는 인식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우, 너무 많으시죠. 네.
서울에서 이만한 차가 있을까요?
서울에서 정말 찾기 힘드실 것 같아요.
아, 참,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없을 것 같습니다. 주인님도 그래서 매니아시고 오늘 매장에서 차 살펴보고 출발을 했지만 경쾌한 주행감을 많이 느낄 수 있어갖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그렇다면 너무 다행이죠.
예, 예. 그리고 이거 과속에 대한 범위를 하려고 해도 안 할 수밖에 없네요. 너무 시인성이 좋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면은 앞에 있는 키로수가 또 나와 있어요.
아, 예, 예.
과속에 대한 키로수.
아, 예, 그렇죠? 이게 모니터링 해서 지금 60이라 60을 찍어줬고요.
네네.
그죠?
네네. 계기판만 봐도 앞에 있는 표지판을 굳이 안 봐도 될 정도로.
예. 그런 것 같습니다.
1차선 한번 타주셔서 유턴 한번 해주실게요.
아, 그럴까요? 예.
출고 기간 얼마나
출고 기간이
출고 기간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지금 4, 5개월?
어느 정도 걸리실 것 같으세요? 바로 즉시 출고도 가능해요.
그렇습니까?
<laughs>
아니, 배 타고 와야 될 거 생각 좀 했거든요. 아, 그렇군요.
즉시 출고도 가능하고,
예.
가능.
네, 뭐 느려도 3개월?
아, 3개월.
이 정도 보시면 돼요. 네.
아, 3개월은 뭐 다른 뭐 옵션 더 넣고. 자, 유턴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예.
몸이 왜 안 쏠리지?
저희 <laughs>
포르쉐인가요? <laughs> 야, 이거 참. 조금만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여기서 한번 스포츠, 네.
아, 그럴까요? 스포츠 한번 놔볼까요, 저희?
한번 놔볼까요?
예, 모드 지금 바꿔주고, 예.
한번 on 해보겠습니다.
어우, 레드로 바뀌었고요. 오, 확실히 RPM을 먹네요, 조금.
그렇죠.
예, 제가 앞차랑 거리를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네.
자, 기본적으로 idling이 조금 높아졌고, 조금 제가 밟으면은, 굉장히 예민해졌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즉각 반응하죠.
어우, 야. 자, kickdown도 이루어지면서 엔진 브레이크도 잘 먹는데요.
맞습니다.
굉장히 민첩한데요.
맞습니다.
이게 MINI 고유의 미션 맞는 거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BMW랑 같이 형제 브랜드다 보니까 지금은 부품 만드는 게 BMW랑 거의 동일한 곳에서 동일한 공장에서 같이 만들기 때문에 같은 감성도도 느낄 수 있죠.
그죠, 그죠. 아, 그렇군요. 아,
엔진 이런 부분에서는.
미션 자체가 굉장히 경쾌했어요.
네.
엔진 브레이크를 한번 써볼까요? 눈길에서.
네.
아, 다시 풀고. 재밌네요. 재밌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계속 궁금한 거는 우리 뒤에 김 PD님이 계시지만 동승자가 이거를 탔을 때 멀미 유발이나 이런 게 있으면 안 되니까 김 PD님 지금 어떠세요?
너무 편해요.
편해요? multi-link 맞는 것 같아요?
네.
우리 BMW 많이 탔잖아요. 주인님이 계시다고 해서 마냥 좋게 얘기하지 말고 BMW 뭐랑 비슷한가요, 김 PD님?
네.
예. 되게 냉정한 친구거든요.
아, 예.
예.
저도 지금 마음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도 궁금하네요.
뭐 3 시리즈 있고 5 시리즈 있고 다 있잖아요, 우리. 예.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비슷한 것 같아요? 어머나. 그러면은 나쁘지 않다는 얘기네요. 그죠? 알겠습니다. 뭐 그 정도까지만 해도 대단한 거예요.
네, 그렇죠. 그 정도만 해서.
예. 김 PD가 저렇게 얘기하면 대단한 거예요.
<laughs>
그렇군요. 제가 봤을 때도 좀 경쾌하고, 요거 몰고서 뭐 지금 저기 서울 목동이지만 저쪽 뭐 강릉이랑 뭐 양양 이런 데 찍고 와도 운전에 대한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너무 좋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아가들 만약에 태웠을 때 여성분들이, 예, ISOFIX 있어서 탁 연결해 갖고 카시트 연결해서, 그죠?
네.
아이 둘도 충분히 태울 수가 있고.
그렇죠. 뒤에 보면 rear armrest도 있어서 뭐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분할이 저기 4대 2대 4네요.
네, 맞습니다.
그죠?
424.
4, 2, 4.
네.
그래서 가운데만 딱 내리면, 그죠?
그렇죠.
예, 스키수로 느낌으로 쓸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도 이용할 수 있고요.
주인님, 이거는 저기 시승차 차 전용인 건가요, 지금 그럼?
네, 신차예요.
예, 4천 그래도 별로 안 탔길래.
맞습니다.
예.
저희 6천 정도 되면 이제 반납은 하는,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6천 정도 된 거 있으면 나중에 인수하면 딱 좋겠는데.
아, 그렇죠.
<laughs> 야, 그 클럽맨, 그, 예, 컨트리맨인가?
인수하시겠어요? <laughs>
예.
아, 컨트리맨.
예, 그, 예, 예.
<laughs>
아, 이거 근데 목동이 그래도, 예, 시승하기 딱 좋네요.
네. 그럼요.
예.
바로 가까운데 이렇게 속도도 낼 수 있는 도심에서 이런 게 찾기 힘들거든요.
맞습니다. 아까 잘 잡으신 것 같아요. 거기 그런데, 그죠?
시승하실 때 오시면은 이제 시내 주행이라든지 고속 주행 다 가능하니까 목동 주변에서 한번 저랑 같이 시승해 보시면 제가 친절하게 한번 상세하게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우리 김주임님 잊지 마시고요. 시청자 여러분들 시승과 뭐 견적 이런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편하게 언제든 문의하시면은 잘생긴 우리 김주임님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S모티브를 통해서 오셨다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특별한 선물 정말 준비할 거니 <laughs> 오셨을 때 한번 smotive 보고 왔어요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면 정말 더욱더 신경 써드리겠습니다.
도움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행감이 경쾌하니까 운전이 필요하지 않네요, 주임님.
그렇죠.
예. 음향에 대한 저작권 때문에 음악을 틀어보진 못하지만 여러 가지 뭐 사운드는 좋은 것 같아요, 주임님.
그렇죠.
그죠?
하만카돈으로 다 스피커가 이루어져 있고.
예. 여기도 서라운드가 있는 것 같은데요, 가운데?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개인 설정에 대한 들어가는 그런 거죠?
이제 비상등 오른쪽에는 저희 차량은 다 이제 드라이빙 어시스턴트가 들어가요.
예, 예. 그렇군요.
이게 주황색이면 이 기능이 비활성화인데 초록색이 활성화니까 이런 기능이 항상 활성화돼 있다 체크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예. 아. 그래서 거기다가 일반적인 기능을 뭐 넣거나 뺄 수 있는.
네, 그렇죠.
지금 보면은 뭐 보행자 경고도 있고 차선 이탈 경고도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앞에 차량이랑 거리 가까워지면은 경고음도 울려주고 너무 가까워지면 브레이크도 자동으로 밟아주는 안전 시스템이라 보시면 되세요.
예. 아, 요즘 차량답게 모든 구성은 탄탄하네요.
네, 그렇죠.
자, 지금 도심이라 정확한 연비를 제가 이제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 왜냐면 왔다 갔다 제가 좀 달리고 막 했으니까. <laughs> 그러지 않으면 11km 이상 나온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확실히 이게 껴들고 할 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네네.
차체가.
차체가 그리고 코너링이 굉장히 부드럽고.
예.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농담으로 얘기했지만 포르쉐처럼 몸이 쏠리지가 않아요.
맞아요.
예.
그게 저희 미니의 굉장한 장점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할 법한 게 그냥 밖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실내 타도 감성 자체가 너무 젊고 그냥 레몬 같아요.
그렇죠.
예.
특히 이제 ambient light가 저희 포인트인데, ambient light 색상도 여러 가지로 이제 초이스할 수 있고, 특히 밤에 보면은 뭐 이제 바닥이라던가 그다음에 하부나 아니면 도어 쪽, 뭐 앞에 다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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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여기 밑에 하부. 예. 그죠. 예, 예, 은은하게 들어올 것 같습니다. 경쾌한 지금 주행을 했고, 자, 한 가지 좀, 예, 궁금한 게 있는데, 주인님, 얘가 이제 지금 보증기간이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네네. 네, 말씀하시죠. 보증기가 너무 중요하죠.
예, 예, 예.
일단은 저희 소모품 보증이라 하죠.
예, 예.
소모품 보증 MSI라고 하는데, 엔진 오일부터 이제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와이퍼, 에어컨 필터 등등 여러 가지 정기점검 항목들을 제가 5년 또는 6만 킬로까지 선도리 되는 기준까지는 무상으로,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5년 또는 6만까지? 그렇군요.
무상으로 보증해드리고, 기본적인 차체에 대한 보증은 2년 또는 키로수 제한 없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 예. 아, 키로수 제한 없이 차체, 그러니까 하부 부식이나 막 이런 거.
네. 그렇죠. 그런 차량에 대한 부분을.
훌륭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이렇게 주행 한번 해봤고요. 주임님의 도움으로 여러분들 나름 좋은 정보 얻었길 바라겠습니다. 밖에서 외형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외형 한번 볼까요?
아, 그러시죠.
밖에서. 자, 제가 하차를 하겠습니다. 하차할 때 시트 뒤로 물리는 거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게 시승차인데도 진짜 컨디션 최고네요.
아, 최고죠.
그리고 얘가 색깔이 그거였네요.
네.
저기 약간 짙은 녹색.
녹색.
예, 녹색.
맞아요.
아, 예.
이 색상 레벨 그린 색상이라고 하는데 JCW 모델에만 들어가는 색상이에요.
레벨 그린, 예. 그렇군요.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야, 이거 트렁크는, 예.
버튼. 아,
제가 락을 해놓은 것 같은데, 여기서 열고, 예. 예, 몇 가지만 살펴보고 다시 내려가시죠. 어우, 너무, 너무 부드러워요. <laughs> 예, 그러네요. 그리고 닫을 땐 이렇게 왼쪽부터 하고, 그러네요.
왼쪽부터 오른쪽 이런 식으로.
상당히 이쁩니다.
이제 동글동글한 이제 헤드램프가 저희 미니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선적인 요소 중에 타원형.
네. 맞죠?
그게 이 친구의 아이덴티티인 것 같고, 시승도 해보고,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아, 좀 오래.
정말 재밌는데요?
<laughs> 그렇죠.
예, 예.
미니가 주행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예.
정말.
확실히 운전하는 맛이 있는 차량은 MINI 맞는 것 같습니다.
미니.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 좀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신 것 같으니까 두려움 갖지 마시고 우리 주인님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 차에 대해서 그리고 차량의 어떤 다양한 감성 한번 공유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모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나요, 현재?
지금 금리 프로모션이 일단 대표적인데, 그렇죠.
예. 지금 4월 다 끝나긴 했는데.
그렇긴 하지만 저희 보통 일반적으로 현재 금리가 한 6점대에서 8점대 이런 정도 하잖아요, 보통.
예. 보통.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저희 미니 차량은 0.99부터 3.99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그래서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은 제가 최대한 정말로 좋은 조건으로 진행하시게끔 도와드릴게요.
예. 저는 그런 금리 여기 와서 처음 봤습니다. <laughs> 대박입니다. 자, 여러분 도움 얻으셨길 바라겠고 우리 주인님 잊지 마십시오.
네.
인사드릴까요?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아유. 예.